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은 유월 삼일 오후 네 시 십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 시장이 어, 에너지 관련주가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게 되면 포항 앞바다에 어, 석유와 그리고 천연가스가 상당량이 매장되어 있다. 어, 이런 얘기가 좀 나왔죠. 이슈가 되면서 주가에 어, 관련주들이 모조리 급등을 하는 현상이 나왔는데, 일단 제가 한국가스공사를 우리 공부방에서 공개했죠. 보시면 알겠지만 정확하게 열 시 사십칠 분에 삼만 칠천오백 원에 진입하세요라고 정확히 공개했습니다. 상한가가 확률이 높다라고 이야기 드렸고요. 실제로 보시면 알겠지만 언제 공개했어요, 제가? 음, 이때 공개했죠. 이때. 보시면 알겠지만 정확히 눌림목에, 눌림목에 공개를 해서 우리가 또 진입해서 상한가 현재 안착을 잘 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내일까지도 이슈받을 확률이 당연히 높겠죠. 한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의 어, 갭상승을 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공부방분들 다시 한번 너무 좀 축하드린다 얘기 드리고 싶었었고요. 자, 그렇다면 내일을 위한 종목은 과연 우리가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저는 하이스틸을 어, 얘기 드리고 싶었습니다. 하이스틸은 어, 쉽게 설명드리게 되면 사십여 개국의 그 석유 수송관의 방간을 수출한 이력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어, 오늘 또 관련주로 편입이 되면서 주가의 상승이 무려 어, 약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급등이 나온 상황이죠. 어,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멘토님, 지금 이십사 퍼센트나 상승이 나왔는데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을까요? 너무나 고점 아닐까요? 라고 어, 많이 물어보셨는데요. 어, 어떻게 얘기 드렸었냐면 때로는 달리는 말에 타야 될 때가 있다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지금 이 포항 앞바다 에너지 저장에 관련된 이슈는요, 단기적인 이슈예요, 여러분들. 단기적입니다. 단기적. 왜냐하면 미지수거든요. 어, 단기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주가도 단기적으로 빠르게 치고 빠질 확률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당분간은 내일이나 모레 정도까지는 한 번 더 상승할 여력은 충분히 있다라고 재료의 크기나 연속성을 봤을 때 판단을 했고요. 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기술적 분석상 지금 어떤 위치에 있냐가 상당히 중요한 건데, 어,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선을 하나 걷잖아요. 정확히 약 사천팔백 원 부근입니다. 자, 이 사천팔백 원 부근이 과거로부터 봐도 상당히 강력하게 저항대로 이루어진 모습 여러분 눈에 봐도 보이시잖아요. 저항대로 이루어진 거. 어, 제가 얘기 드리고 싶었던 거는 최근의 거래량입니다. 최근에 요 거래량이 터졌다는 부분인데요.
어, 전고점을 눈앞에 두고 있다라고 하는, 있, 있고, 그리고 정확히 말하면 거래량이, 거래 대금이 또 오늘만 해도 약, 어, 육백오십억이 나왔기 때문에, 어, 쉽게 설명드리게 되면 한 번은 전고점 터치에 대해서 도전을 할 것이다. 저는 이런, 어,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종목이 화끈해요. 굉장히 화끈합니다. 이때하고 비슷한 상황이 뭐 어디서, 어디였냐면 바로 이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이날도 거의 이십칠 퍼센트나 상승을 하고 난 뒤에 한 번 눌림 이후에 추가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정확히 이 전대 저항대 약 사천팔백 원 부근을 터치하고 내려온 포인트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 포인트입니다. 이 포인트. 어, 하이스틸의 성격 자체도 굉장히 화끈하게 상승하는 경향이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이 포항 앞바다 테마 이름을 뭐 포항 테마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이 포항 관련된 테마, 에너지 테마 관련주로서는, 어, 추가적인 연속성에 대해서 봤을 때 단기적으로 빠르게 치고, 어, 다시 빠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한 번은 더 상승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럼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멘토님 언제 진입하나요? 네, 간단합니다. 진입의 얘기는요, 제가 우리 공부방에 현재 칠십칠 명의 공부방 인원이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시작을 해서 오후 세 시 반까지 장이 끝날 때까지, 그리고 시간 외까지 정말 많은 얘기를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어요. 기술적 분석, 시황, 그 다음에 심리적 분석까지 더해서 정확하게 진입의 이야기를 공개합니다. 진입을 공개하고 매도까지 정확하게 공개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또 장이 마감이 됐잖아요. 장 마감되고 나서는, 어, 사실은 시장이 끝났기 때문에 언제 진입해야 되는지 여부는 지금 얘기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시장은 생물처럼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공부방 입장을 많이 해주시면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공부방 입장은 간단합니다. 제 유튜브 하단에 보시게, 더보기를 보시게 되면은, 어, 우리 공부방 링크를 올려놨어요. 비밀번호 없기 때문에 링크를 활짝 열어놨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누구나 다 편하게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 어, 만약에 조금 더 디테일한 얘기 듣고 싶으시면 문자 남기셔도 되고요. 유튜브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게 되면은 공부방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그냥 편하게 입장해 주세요. 예, 비밀번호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 하이스틸, 그 외에 에너지 관련주 강력한 종목들, 어, 바로 공개할 테니까요. 저는 내일 아침 공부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